결과적으로 거기서 빠져나와서 팀에는 동료인 거잖아요.
그렇죠.
거기서 오는 어색한 거 불편함은 없지 않아 있을 거예요.
굉장히 많습니다. 예, 사실 제가 이렇게 점, 목소리가 좀 저음이어서 점잖다고 생각하시는데 그 저희 공연 때 제가 제일 까부는 캐릭터예요. 막 개그도 하고 이런 캐릭터인데 이제 교수와 제자 사이가 되니까 제가 까불질 못하겠는 거예요.
응. 좀 멋쩍게 되고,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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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예.
그걸 터야 되는데 사실은 이게 팀이 되려면은 다, 다 터야 돼요. 그 지금 터셨어요?
지금은 뭐
아, 아, 전 불편해요.
근데 지금 초창기 멤버는
그 처음에 창단 멤버는 저 한 명이에요. 그래서 우리 맞습니다.
그래서 총 한 몇 명의 멤버가 이 팀은?
저희가 거쳐간 멤버를 얼추 계산해 보니까 한 서른 명 정도가 저희 다이아를 <laughs> 예, 거의 뭐 합창단 수준으로 <laughs> 거쳐갔더라고요. 예.
가수 여러분들도 아카펠라라는 어떤 장르를 하나 접했다면 언제 어디든지 이게 또 사용할 수 있는 무대가 너무나도 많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오늘 귀한 분들 오신 김에 우리 팬 여러분들 좀 이렇게 배워볼 수 있는 시간을
네.
네.
그럴까요?
예, 주시겠습니까?
예.
지금부터 배워봅시다!
알겠습니다. 여러분들 그냥 앉아 계시면 돼요. 저희가 직접 이게 파트를 나눠서 예, 노래를 가르쳐 드릴게요. 그리고 소프라노를 먼저 한번 들려드릴게요. 같이 한번 해볼게요.
네.
시작.
엄마 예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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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예뻐.
자, 이제 그, 예, 그것만 기억하시면 돼요. 바리톤 파트입니다. 예, 시작.
엄마 예뻐 엄마 예뻐 엄마 예뻐 엄마 예뻐
엄마 예뻐 엄마 예뻐 엄마 예뻐 엄마 예뻐.
오, 오, 확실히 가수분들이셔서 예, 어, 정말 잘하시네요.
와, 역시 뭐 가수분들이 예.
자, 마지막 알토 파트인데 예, 시작.
알토, 알토, 알토. 괜찮아요.
엄마 예뻐 엄마 예뻐 엄마 예뻐 엄마 예뻐
엄마 예뻐 엄마 예뻐 엄마 예뻐 엄마 예뻐.
하나, 둘, 시작.
엄마 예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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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예뻐.
자, 계속해주세요. 저희 다이아랑 함께 노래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여러분들 함께 해주세요. One, two, three, four. 자, 이제 잠깐 멈추시고. 자, 여기는 아프리카 정글입니다. 동물 소리가 필요해요. 동물 소리. 아프리카의 동물 소리. 광희, 광희 씨. 타, 타잔이 동물이에요. 네. 이렇게. 자, 이제 마무리. 엄마 예뻐 한 번만. 하나, 둘, 셋, 넷. 엄마 예뻐. 여기까지.
우리 뉴스 뉴스.
와, 재밌다는 거예요. 예. 진짜 신나고 재밌었어요?
네. 제 목소리가 악기가 된 것 같았어요.
맞아, 맞아. 오늘 만약 우승을 하지 못하면 사실은 또 여기서 끝인사를 사실 드리는 거거든요.
예. 그렇죠.
하고 싶은 말씀 있으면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모든 말씀 좀 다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사실 저희는 다 원하는 건 단 하나예요. 그냥 아카펠라라는 하나의 음악이 사실 조금 소외되는 부분이 음. 너무 있거든요. 그래서 온 국민이 아카펠라를 진심으로 즐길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네. 그다음에 이제 일 승을 하고 그리고 이제 다음 주 이 연승에 도전을 합니다.
네. 네.
그리고 이제 삼 연승에 도전을 해가지고 명예전당에 입성을 합니다. 그럼 많이 화제가 되겠죠.
예.
그 다음 소원은 뭡니까? 삼 연승을 하고 난 다음에.
사실 <laughs> 아, 예.
스타킹 로고송이죠. 뭐.
열세 개 만들어 놨습니다.
열세 개? 하나만 선물해 주시겠어요? 하나만?
하나만?
스타킹 하나만?
지금요? 그러면 제일 약한 걸로, 약한 걸로, 제일 약한 걸로 하나.
어, 스타킹 로고.
토요일 여섯 시 이십 분 SBS 놀라운 대회 스타킹.
자, 스타킹 키워주세요. 일 승에 도전하는 아카펠라 다이아. 이제 마지막 한 번의 무대만을 남겨두고 있습니다. 어떤 특별한 무대를 준비했습니까?
아카펠라로 할 수 있는 장르는 사실 한계가 없어요. 네, 그래서 저희가 오늘 가요 메들리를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박수로 청해보도록 하겠습니다.
Yo, 오케이. 나 혹시 몰라 경고하는데 자꾸 나를 자극하지 마. 나도 날 몰라. Turn back time.
그냥 하염없이 눈물이 나. 그냥 하염없이 서글퍼져. 네가 떠나간 뒤 매일 나 혼자 남겨진 아픔이.